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주현미 씨가 부른 비에 젖은 터미널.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밤비가 하염없이 내리는 비에 젖은 터미널, 인적도 끊어지고 밤바람도 차가운데 기다리는 그 사람은 오지를 않고 어이에서 내 마음을 울려주는가. 아, 당신은 무정한 사람, 내 마음을 울리는 사람. 그러면 노랫말 속에 들어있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인적, 한자는 발자취 조자와 그리고 자취적자 두 개를 씁니다. 같이 씁니다. 그래서 인적이란 말은 사람의 발자취 또는 사람의 왕래를 말하죠. 당신, 이야기를 주고받는 상대방을 말합니다. 무정한, 따뜻한 정이 없는 것이죠. 쌀쌀맞고 인정이 없는 것입니다. 가로등, 길가를 따라 쭉 설치해 놓은 등을 말하죠. 터미널, 노선의 맨 끝 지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비행기인 항공, 기차인 열차, 버스, 택시 이런 곳에 맨 끝에 있는 지점을 말하죠. 그리고 가사 부분에 있는 한글도 보겠습니다. 하염없이, 어떤 행동이 계속되는 상태죠. 어이에서, 어찌해서 이 말을 예스럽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찌해서란 뜻은 어떤 것이 이유나 원인이 되는 것이죠. 애절히, 몹시 애처롭고 슬프게 이런 뜻입니다. 초라한, 보잘것없고 변변하지 못한 것이죠. 그러면 가사 부분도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밤비가 하염없이 내리는 비에 젖은 터미널, 인적도 끊어지고 밤바람도 차가운데 기다리는 그 사람은 오지를 않고 어이에서 내 마음을 울려주는가. 아, 당신은 무정한 사람, 내 마음을 울리는 사람. 2절입니다. 가로등 비에 젖어 애절히 흐느끼는 터미널, 초라한 내 모습이 너무나도 가엾구나. 어젯밤도 오늘 밤도 기다렸건만. 이틀씩이나 기다렸네요.
어이에서 내 마음을 몰라주는가? 아, 당신은 무정한 사람, 내 마음을 울리는 사람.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가수 주현미 씨가 부른 비에 젖은 터미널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